안녕하세요, 탐구생활입니다. 자, 오늘 G4 렉스턴의 차박 패키지를 풀로 해드렸는데요. 뭐 차박 전기, 무시동히터 이런 거를 다 넣어드렸습니다. 깔끔한 모습 제가 설치하고 나서도 너무 만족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보시면 이렇게 식빵 등을 하셨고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자, 모기장이 있죠. 모기장은 이렇게 평상시에는 이렇게 말아 놓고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나가서는 자크를 내려서 끝까지 내리면은 쫙 깔끔하게 날벌레를 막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기장 하셨고요. 그리고 자, 커튼 보이시죠? 커튼 저쪽에 격벽 커튼부터 시작해서 2열 쪽창, 그 다음에 자, 여기 트렁크까지 커튼을 블랙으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내등, 디밍이 되는 실내등 조명이고요. 이쪽 패널에서도 껐다 켰다가 가능하고 저 실내등 자체에서도 on off가 가능합니다. 디밍도 되는 기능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무시동 히터는 자, 이쪽에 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토출구를 이쪽 조수석 맨 뒤쪽으로 빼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저희가 마감 판넬로다가 금형을 만들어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짠, 여기 보시면은 이 차는 이 위에 이 순정 판넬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 순정 판넬 밑으로 이렇게 쫙 350A KC62619 인증받은 파워뱅크 유니테크 걸로 들어가 있고요. 2kW 인버터, 50A 주행 충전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자, 누전 차단기와 방전 차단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모든 제품은 단단하게 바닥에 벨크로로 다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떨어질 이유가 없고요. 자, 그리고 자, 시트 평탄화도 하셨어요. 시트 평탄화가 이 G4 렉스턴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순정은 상당히 이렇게 높고요. 이렇게 평탄화를 해서 여기까지 완전히 붙이게 되면 자, 요만큼 내려갑니다. 거의 수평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엄청나게 많이 내려갔습니다. 이쪽에서 보는 전기 시스템 보이시죠? 자, 그리고 컨트롤 패널에 보시면 220V 아울렛, 시가잭 3개, 인버터 버튼, 트렁크 버튼, 실내등 버튼, 식빵등 버튼, 그리고 요거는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고요. 이쪽에 온도 센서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 깔끔하죠? 자, 이 고객님은 이 G4 렉스턴을 차박을 하려고 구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오셔서 이렇게 차박 세팅을 마쳤고요. 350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3박 4일은 까딱없이 어디 가서 전기장판과 조명 뭐 등, 기타 등등 사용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차박 패키지가 필요하신 분들, 차박 전기, 무시동 히터, 뭐 테일게이트 버튼, 그 다음에 윈도우, 뭐 이런 좌우간 뭐 차박에 필요한 모든 것, 자, 차박팩토리 경기지사로 오시면 다 있습니다. 자, 아래 하단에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탐구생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